안녕하세요, 강이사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시장이 정말 좋지 않죠? 하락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대응들을 잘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크게 밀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모든 종목이 싸 보이실 수도 있고 모든 종목이 매수 급소로 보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은 하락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그런 종목들은 어떻게 발견하는지, 하락장이 끝나고 시장이 정상화가 되면은 두 배 갈 종목, 그런 종목을 매수하고 찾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본 영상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 시장이 정말 좋지 않다는 거는 대부분의 종목이 싸다는 거를 의미하거든요. 대부분의 종목이 싸다는 거는 분명히 좋은 종목들도 우량주들도 가격이 쌀 것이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좋은 종목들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런 좋은 종목을 어떻게 찾을까요? 그리고 싼 가격인지 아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보조지표와 조건 검색식을 활용하여 가지고 좋은 종목을 찾는 방법과 싼 가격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참고로 저는 보조지표를 좋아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초보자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만한 보조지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하락장에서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의 차트를 켰는데, 만약에 우리가 하락장이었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리고 지수가 조금 밀렸을 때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 계속 매수를 해왔으면 어땠을까요? 한마디로 지수가 계속 밀릴 때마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으면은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었겠죠. 그래가지고 일단 여러분들에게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방법, 이런 자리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건데 RSI라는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거거든요. 일단 보조지표를 생성하는 방법은 키움증권 영웅문 기준 종합차트에서 빈 공간에다가 우클릭을 하신 다음에 지표 추가를 눌러주신 다음에 RSI를 입력하시고 적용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 RSI가 뭔지, RSI 지표가 뭔지 설명을 해드리면은, RSI 지표는 이런 주식들이 저평가돼 있는지 고평가돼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는 주가 상승이나 하락 강도에 대한 상대적인 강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쉽게 말해서 RSI가 이렇게 높게 형성되어 있으면은 주가가 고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빨간 부분이죠. 그리고 낮게 형성되어 있다, 파란 부분에 이런 부분이면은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70의 선이 그어져 있고 30의 검은 선이 그어져 있잖아요. RSI 지수가 70 위로 가면은 해당 주식이 고평가되어 있는 라인이고 30 아래로 가면은 해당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의미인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은 RSI 지표가 맞는지 검증부터 한번 해볼게요. 요 날에 RSI 지표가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고 말을 하고 있죠. 실제로 저평가가 돼 있었고요.
요 날에 고평가가 돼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주가는 고평가돼 있다가 잠깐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오긴 했지만 잠깐 조정을 받았고요. 그리고 요런 날에 주가가 고평가됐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실제 차트를 보면은 주가는 계속 올라갔죠. 이런 현상들이 있으니까 보조지표는 무조건 맹신하면 절대 안 돼요. 보조지표는 맹신하시면 안 되고 어디까지나 투자에 도움을 받는 지표일 뿐이에요. 그리고 요 날에 보면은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 그리고 주가가 소폭의 상승이 있었고요. 요 날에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 그리고 소폭의 상승이 있었고 요 날에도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고 판단된 후에 소폭의 상승이 있었죠. 자, 요런 지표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지표가 맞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RSI 지수 30 밑으로 오면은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는 얘기잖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현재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이 싸기 때문에 RSI 지수 30 밑으로 떨어진 종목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한마디로 저평가된 종목이 굉장히 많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우리가 싼 가격인지 아는 방법, 이 종목이 저평가돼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알게 되었잖아요. RSI 지수 30 밑인 종목이 저평가돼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싼 가격이란 얘기죠. 그렇다는 얘기는 그냥 RSI 지수 30 밑이면은 무조건 매수하면 되냐? 그거는 여러분들 절대 아니거든요. 좋은 종목을 매수해야 돼요. 왜냐면은 재무도 안 좋고 돈도 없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돼 있다 하더라도 그냥 평생 저평가로 남을 수 있는 확률도 있거든요. 근데 반면에 재무도 확실하고 기업도 튼튼하고 부채도 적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저평가돼 있다 하더라도 그런 좋은 기업들은 반드시 본인 주가를 찾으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종목들은 본인 자리로 돌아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좋은 종목들을 찾아야 되는데 싼 가격인지 아는 방법은 설명드렸으니까 이제 좋은 종목을 찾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삼성전자 좋은 종목이고요. 좋은 종목을 찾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면은 조건 검색식 창을 활용하여 가지고 좋은 종목을 찾는 건데, 일단 0150 조건 검색식 창 하나 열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시가총액이라고 검색해 주시고 시가총액을 1조 이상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세요. 한마디로 시가총액이 1조가 넘는 기업을 보겠다, 잡주는 안 보겠다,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는 부채 비율이라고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부채 비율을 클릭해 주시고 부채 비율이 200% 이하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세요. 부채 비율 200% 이하인 경우에는 빚이 많은 회사는 안 보겠다, 부채가 200% 이하인 기업, 부채가 좀 적은 기업 위주로 보겠다, 이런 의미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보율을 입력해 주신 다음에 유보율을 1000% 이상으로 설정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세요. 유보율 1000% 이상은 회사에 그래도 돈이 많은 기업들을 보겠다, 가난한 회사는 거르겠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 요 세 가지만으로 시가총액 1조 이상인 회사, 빚이 적은 회사, 돈이 많은 회사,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충족시킨 다음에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들이 검색이 되어 여러분들 158종목이 검색이 됐는데 LG도 있고 신세계도 있고 농심도 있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기업들 다 있죠. 삼성전자도 있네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에 와가지고 이런 좋은 기업들이 대부분 파란색을 띠고 있어요. 대부분 많이 하락했다는 의미인데 이런 좋은 기업들을 RSI 지수를 보신 다음에 만약에 30 밑이라면은 이런 좋은 기업들의 RSI 지수가 30 밑이라면은 비중의 20% 정도를 투자할 가치가 있는 거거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차트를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면은 이렇게 좋은 기업이 RSI 지수가 30 밑으로 나왔어요. 그렇다는 거는 좋은 기업이 지금 저평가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비중의 20% 정도를 매수를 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추후의 흐름을 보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좋은 거고요. 만약에 주가가 조금 조정을 받아가지고 RSI 지수가 30 밑으로 한 번 더 빠진다면은 요런 자리에서 비중의 20%를 또 추가적으로 매수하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추후의 흐름을 좀 더 지켜보다가 한 번 더 30 밑으로 빠지면은 20%를 추가적으로 매수하면서 그런 방식으로 투자를 하신다면은 지금의 하락장 추후에 시장이 정상화가 된다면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수익을 안겨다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아직 시장이 정상화가 안 되기 때문에 좋은 기업이 RSI 30 밑으로 떨어졌다 해가지고 모든 돈을 몰빵하시면 절대 안 돼요. 반드시 분할로 20%씩 매수하셔야지 이런 하락장에서 살아남으시면서 추후에 좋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오늘 영상 같은 경우에는 하락장 대응이 어려우신 초보자분들이나 하락장을 처음 겪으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찍게 되었고요. 그런 초보자분들은 급등주나 요런 애매한 자리에서 절대 매수하지 마시고요. 요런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분할 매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종목들 많이 찾으셔가지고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분할 매수하시면서 큰 수익을 노려보시기를 바랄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무리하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